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BS 엔터테인먼트의 대표이사 신봉선입니다. 예, 오늘 BS 엔터테인먼트의 신인 가수 최종 오디션에 참가해주신 모든 여러분들은 정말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 무한한 가능성을 바로 저희가 끄집어내서 여러분을 77억 원의 가치 움직이는 벤처기업 연예계의 별로 만들어 드릴 겁니다. 비나 보아가 남 얘기가 아니에요. <laughs> 오디션 생각만 해도 아우 신나. <laughs> 그럼 잠시 후에 오디션 시작하겠습니다.
그래, 그렇게 들어오면 돼.
저기요.
오케이.
저기요.
네.
두 분 어떻게 팀 친구분들이신가 봐요?
네.
예, 저희 둘이 팀이에요.
팀이에요, 팀.
아, 저 팀이면 좀 덜 떨리시고 좋겠다.
많이 아쉽겠다, 농성.
자, 1번 들어오세요.
자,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저기 오늘 오디션 지정곡이 뭐죠?
아, 빅마마의 Break Away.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1번 김재욱입니다.
아, 그래. 김재욱 씨는 어디서 노래 좀 해봤나?
예, 대학교 때요. 2년 동안 노래방에서 아르바이트 했습니다. 그리고 약간 하이톤인데 좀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 예, 제니퍼. 예. 네, 마이크는 어떤 거 쓰면 됩니까?
아니, 오디션 보러 오는데 마이크도 안 들고 왔어요?
아니요, 준비해왔습니다. 이제 날 떠나가줘, 이제 날 다 잊어줘, 나를 버리고 사라져, 가져가 내 사랑을 내게 돌려줘.
아니, 우리가 찾던 목소리야.
감사합니다.
좋은 결과 있을 거예요.
잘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
자, 시작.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2번 노우진.
이동윤입니다. 저희는 22년 동안 단짝 친구라서요. 서로 눈빛만 봐도 통한다니까요.
<laughs> 그럼 서로에 대해서 모르는 것도 없겠네.
아, 그럼요. 얘 아버지 생신이 10월 27일.
아이고, 얘네 아버지 생일은 6월 27일.
양력. 내 여자친구 이름은
미숙이. 내 여자친구는
미숙이.
성은 이미숙. 나이는 22. S대 부천 술집. 크리스마스 이브 첫 키스.
일로 와, 일로 와.
임마.
자, 지금 뭐 하는 거야? 오디션 볼 거야 말 거야?
할 거야. 너 끝나고 보자.
그래. Break away, no I can't wait. 내가 널 보내줄게 편하게. I'll make my way, I saw my pain. 이젠 나 너 없이 살 수 있게. No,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어머머머, 내가 찾던 목소리야. 둘 다 너무 신인데 가창력이 좋아. 우리 계약하자고.
진짜요?
저기 사무실로 가지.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오디션 보러 왔는데요.
오디션 끝났습니다. 시간 엄수. 아주 기본이 안 돼 있어 정말.
아, 저기요. 제가 오늘을 위해서 몇 년 동안 준비했거든요. 한 번만, 딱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사장님, 한번 봐주시죠.
그럼 한번 불러봐요. 기대나지 말고.
고맙습니다. 아, 정말 고맙습니다. 제 무대를 꼭 한번 지켜봐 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1, 2, 3, 4, 5, 6. 단추 두 개 열고 턴 1, 2, 3, 4. 관객 우롱하는 시선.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최고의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
아니 여기 신인 가수 오디션장인데 정말 꼴에 무슨 모델이야. 그리고 아유 가세.
안 돼!
아니 이 목소리는
지상 최고의 선율이야.
환상의 하모니 76데시벨.
깔끔한 고음 처리가 인상적이다.
저기 여기 이 부분, 여기 이 부분 한번 불러봐요.
저 한 번도 노래를 불러본 적이 없는데요.
저희가 좀 도와드릴게요.
아, 그래도 여기 이 부분을 잘 모르겠. 아, 안 할래.
아니,
일로 와봐요.
아, 노래를 해본 적 근데 어쩐지 집에서 마이크는 갖고 오고 싶었어요.
한 번만 해보세요.
해볼게요.
차분하게.
우연히 나를 보더라도 나를 지나쳐줘. 너를 잊은 나를 위해. 혹시 너 말을 걸어와도 나를 모른 채 할 테니.
왜 이제야 나타난 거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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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내가 오늘 네 개의 보석을 캐낸 것 같아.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요. 뭐냐 하면은 감정. 노래 감정이 안 실렸지. 가슴 속에 있는 감정을 끄집어내서. 자, 사랑하는 사람이 멀리 떠난다. 나는 그를 찾고 싶어. 아, 너무 가슴이 아파. 갑자기 네가 또 생각나. 널 떠날 거란 날 알고서 내가 너 찾아도 넌 모르는 척 누굴 찾아왔냐고 또 다시 날 돌아서줘. 요렇게 부르는 거지. 아니, 계약 아니다 아니다. 말 나온 김에 바로 이 자리에서 뮤직비디오를 찍자고.
뮤직비디오!
그래, 뮤직비디오 찍자. 자, 김 실장 뮤직비디오 찍기 준비 좀 해줘.
저희 메이크업하고 그러면 되나요?
메이크업은 무슨 쇠밥그릇 굴러가는 소리야.
예?
당신 얼굴들은 방송 불가야 불가. 자, 쭉 빠져있어.
예?
아이고 구석에 쭉 박혀있어. 카메라 앵글에 잡히면 안 돼. 자, 왕자님들 들어오세요.
우리
그래 어서 들어와. 오, 우리 왕자님들.
이게 뭐야?
우리 왕자님들 얼굴에 내가 딱 맞는 그런 그 목소리를 구해놨어. 그러니까 우리 왕자님들은 붕어처럼 입만 뻥긋뻥긋 해주면 돼요.
아, 관객도 술렁이고 이게 뭐예요 지금 저희?
우리는
노래만 부르면 됐지. 그 얼굴로는 본전도 못 찾아. 누군 땅 파서 장사하나. 아무튼 노래만 꼭 불러. 구석에 처박혀가지고. 자, 뻥긋뻥긋 좋아. Ready action!
그냥 하자.
I make my way, I saw my pain. 다시 널 바라보고 살 순 없어. Break away, no I can't wait. I can't wait. 나려고 떠나줘. I make my way, I saw my pain. 처음부터
넌 없었던 사람처럼
Break away.
Perfect야, perfect. 우리 쇼케이스 이제 준비하러 가야지. 우리 왕자님들 잘했어. 쇼케이스. 자, 하러 가자. 어서 어서 어서. 준비 서둘러. 서둘러.
저희는 어떻게?
아, 그래. 불이나 좀 끄고 가. 전기세 너무 많이 나왔더라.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게 뭐야. 나 진짜 가수하고 싶었는데.
뭐 언젠가는 우리도 무대에 설 날이 오겠지 뭐.
에이.
저도 이제부터 시작이잖아요.
저희 그냥 우리 소주 한 잔씩 하러 가죠.
그럴까요?
힘냅시다.
그래. 처음부터 넌 없었던 사람처럼 Break away.